이동이 심 샀어요.
출력된 승차권을 확인해 주십시오. 승차권에 문제가 있을 경우 창구로 문의해 주십시오.
서볼게요.
이번 정류소는 청평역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청평중학교 면사무소입니다.
보러 가야 되는데 배도 너무 고프고 눈도 많이 와서 잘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엄청 패션, 펜션들이 많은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더 힘들어요. 저기 카페가 예쁜 것 같습니다. 가보시죠. 이제 다시 지도를 켜야 해서 잠깐 촬영을 끄겠습니다. 뿅! 이정표가 나왔습니다. 여기에요. 언덕 무엇. 가봅시다. 다 왔어요.
도착! 아이고 힘들어. 가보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
그 고구마, 어, 아, 그 영상이었나요?
고구마, 고구마 하나 찍는데 이렇게
어, 브이로그? 브이로그? 아, 또 생 고구마 먹기 리액션?
신대원 그냥 고구마를 씻는데 이렇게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지요.
고구마를 씻고 있습니다.
고금남.
막판 개인 정비라니까 할 게 없어. 좀 이따 이빨만 닦고.
오빠는 안 자요?
뭐, 나, 나 원래 낯선 자세 잘 안 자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